저 말고 뭐 또 다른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어, 네.
누구?
아스트로 좋아하는데.
그러면 차은우 씨 좋아하나?
네.
전화 연결 한번 해볼래요?
어, 네, 좋아해요.
차은우 씨랑?
지금요?
네네, 괜찮아요? 그럼 차은우 씨한테 제가 좀 전화해볼게요.
네.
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짝짝스 E T B 와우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다를 그려라를 진행할 건데 상금 십만 원과 동시에 제 카톡 프사를 그 사진으로 바꾸겠습니다. 스텝 짝짝스. 자, 어 이거 옛날에 제 리즈 사진이네요. 자, 어떻게 그렸는지 만나보자. 하나, 둘, 셋. 어이구, 잘 그렸네. 아니 이건 눈, 코, 입이 어디로 갔어? 얼굴에 이끼 창피해서 나갔나? 눈, 코, 입이 어디로 갔지? 아, 오늘은 또 저의 정상적인 모습들을 많이 그려줬네요. 만찐남. 하나, 둘, 셋. 아, 어쨌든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 공책 네모칸에 확 가둬버릴라. 이게 뭐야 임마 이게. 야, 니도 마찬가지야. 니는 왜 눈, 코, 그 눈은 있네. 아니 코하고 입을 왜 안 그리는 거야 도대체? 다음 사진 만나보도록 하죠. 음... 치아를 잘 그렸는데 약간 살짝 멀리서 보면 치아에 못 낀 것 같아. 아, 근데 이분이 그래도 약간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린 건 손금을 디테일하게 해. 근데 이거 손금이 아니라 약간 손주름 같아요. 하지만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아, 이런 사진은 또 어디서 이렇게 가져온 거야? 이거 옛날에 그 스트레스 해소방 갔다 온 거네. 요즘 코로나 이 시국에 아주 잘 맞는 그런 패션이네요. 하나, 둘, 셋. 어... 야, 그럴듯하게 그림자까지 이렇게 묘사를 했다고? 저는 무슨 뭐 저기 귀신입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손발 없고 군이군이 의처구니가 사타구니까지 없네요. 스텝. 어, 이거 제 메인 사진이죠. 만나보자. 하나, 둘, 셋. 어우, 잘 그렸어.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죠. 뭐냐 이게? 어? 이거는 콧구멍이야, 아령이야. 이거 뭐야 이거? 코, 코딱지야 뭐? 이거 백 퍼센트 이거 초등학생이야 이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몇, 몇 살이세요?
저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아, 중학교. 아이고, 너, 너 목소리가 임마 왜 이렇게 저 어른스러워 임마. 우리 아빠인 줄 알았잖아. 이 형 손가락이 왜 세 개야?
아, 그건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야, 사람이 보통 손가락 다섯 개 아니야? 그거를 생각을 해야 이거 다섯 개를 그리고 세 개를 그리고 그게 분간이 가니?
아, 제가 꿈에서, 아, 제가 꿈에서 제 손가락이 세 개로 나와가지고 갑자기 감명을 거기에서 받아가지고 그랬어요.
됐고, 앞으로는 저 똑바로 그래, 알았어?
예, 예, 알겠습니다.
뽀뽀.
음,
고마워. 야, 너 여기 프사 여자분 누구야?
오마이걸 아린입니다.
아이씨, 깜짝이야. 이뻐가지고 부러웠잖아 임마. 알았어, 끝난다.
예.
뽀뽀.
음.
안녕. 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린 그림이래요. 야, 사 학년이 이 정도 그림 그렸으면 솔직히 말 다 했지. 굉장히 잘 그린 거지. 아유, 우와, 야! 잘 그렸다! 야, 진짜 잘 그렸어. 아니, 너무 잘 그렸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이거 본인이 직접 그렸어요?
네.
그 본인 그 카톡 이름이 좀 이렇게 좀 독특하네요.
엄마 카톡이요.
아, 어머님 카톡이시구나.
네.
아니, 카톡 이름이 영렘 브란트 동탄 이 목동센터라고 돼 있길래 어, 그래서 이게 뭔가 뭔가 싶었죠. 카톡 이름이 좀 굉장히 독특하죠. 어머니께서 선생님이시구나.
네.
미술 선생님이시구나. 어머니께서. 이거 영렘 브란트가 미술 교육하는 데잖아요. 맞죠?
네.
음, 야, 따님이 어머님의 그 솜씨를 닮았나봐요. 너무 잘 그려줬다. 야, 이런 건 진짜 굉장히 감동적인 그림이다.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니 임다님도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네요. 이런 건 진짜 좋은 의미다. 아, 방금 전 사진에 이어서 제가 기도하려는 그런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 마귀를 그려놨네. 이씨. 이거는 뭐 귀야? 냄비 손잡이야? 이거 전골 냄비 아니야? 이거 전골 냄비? 어, 이거 콩나물 축축축축축 있고 만두. <laughs> 맞아, 인정해. 나 찐따 출신이야. 하지만 이건 너무 전형적인 찐따로 그려놨잖아. 그래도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코는 하트로 그려줬네. 아, 지금 저의 사진이네요. 이게 말이 되냐? 어? 뭐 나는 흡혈귀냐? 입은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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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고블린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이건 뭘 그린 거? 어? 아, 이거 그린 거야? 장난감을 치나. 아, 선생님 이거 너무 사각턱 아닌가요? 아니, 그리고 이어폰이 제 얼굴을 굉장히 거부하는 모습이네요. 이어폰이 굉장히 저랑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네요. 스텝. 이건 널 그린 거 아니야? 나 그리려 했더니 지를 그리고 앉아있네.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귀엽게 그렸네. 아, 이거 옛날에 내가 차에서 찍은 사진이네. 머리가 왜 빨간색이에요? 아니, 머리 빨간색으로 할 거였으면 얼굴 파란색으로 하지 그랬어. 태극기 마냥. 이건 뭐야 이거? 백악기 시대의 어떤 공룡이야? 건달임다. 이야. <laughs> 문신 보소. 어? 야, 건달임다. 아, 이씨, 이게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카레야? 아, 이걸 보니까 돌덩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나는구나. 야. 와. 오. 와, 이런 거 좋았다. 아, 이거 제 사진이죠. 만나보죠. 하나, 둘, 셋.
아이씨. 겨드랑이에서 대파가 나오네요. 대파인가요? 쪽파인가요? 오우, 외계에서 온 생명체 같은데? 야, 나는 뭐 저 코가 가위니? 입은 또 피라냐고? 뭐야 이거? 스텝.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만든 거야? 오, 아, 독특한 방법이네. 어? 두 시간 동안 만들었대 이거 이모티콘으로. 제 것도 봐주세요. 오 분 만에 그렸어요. 아유, 이씨. 아니 이게 지금, 야 이게 지금 뭐야 임마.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아유, 이, 이게 뭐야? 이, 이게 뭐야?
에,
이거 너무 잘 그렸잖아.
우와, 어, 잠시만요.
왜요?
야, 나 임다랑 전화 중이야. 비제이 임다.
여보세요.
오, 싱크로.
여보세요? 제 전화에 저기 그 집중하세요.
우와, 나 임다랑 전화 중.
야!
<laughs> 우와, 아, 네.
내 저기 통화에 집중을 하세요.
아, 죄송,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야, 그래요. 저 뭐야, 프사 본인이에요?
네네, 저예요.
저 잠깐 시청자분들께 좀 보여드려도 됩니까?
아, 네네네네.
와, 아니 몇 살입니까?
저 열아홉이요.
그림 실력을 보아하니 미대를 준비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맞나요?
와. 아니, <laughs> 회계 공부하고 있어요.
아, 회계.
와, 와.
그럼 저 종합소득세가 뭔지 아세요? 야, 회계면은 그런 거 기본 아닌가?
잘, 그건 잘.
어, 알았어요. 어쨌든 고마워요. 저 이쁜 그림 고맙습니다.
아, 아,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야, 이거는 뭐야? 임다 강기정. 야, 야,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어, 아유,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저에 대한 마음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하라는 공부나 하라고 말이야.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래서 제가 감사하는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좀 드렸습니다. 너 몇 살이에요?
아, 저 열여섯 살이요.
음, 저 말고 뭐 또 다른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가수?
어, 네.
누구?
비투비랑 세븐틴이랑 아스트로 <laughs> 좋아하는데.
그러면 차은우 씨 좋아하나?
네.
차은우 씨? 차은우 씨 전화 연결 한번 해볼래요?
어, 네, 좋아해요.
차은우 씨랑?
지금요?
네네, 괜찮아요?
네.
차은우 씨가 아스트로 그분 맞죠? 그럼 차은우 씨한테 제가 좀 전화해볼게요.
네. 네.
네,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저요? 지금요?
예.
아, 아,
전화번호 몰라요?
제 전화번호요?
아니요, 차은우 씨 전화번호 몰라요?
어, 모르는.
아, 그럼 전화 못하지. 아, 나중에 저 차은우 씨 전화번호 알면 좀 저한테 꼭 좀 얘기해줘요. 알겠죠? 스텝. 어, 이건 되게 그리기 쉬운 그림이다. 그쵸? 그러네. 마치 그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같다. 말 실수한 건가? 그냥 나는 내가 봤을 때 내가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같다 그런 거야. 혹시 이것 때문에 기분, 기분, 혹시 임산부분들 중에서 혹시 기분 나쁘시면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야, 이거는 근데 진짜 나는 아닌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지 않냐 이거는? 뭐 되게 닮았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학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구들 중 한 명이야. 아, 페이커님 닮으셨다고? 음, 야, 근데 페이커님 기분 나쁘실 수도 있어요. 그런 얘기 하지 마.
페이커님 죄송합니다. 아, 아까 제가 이분 있죠? 이분이 그려주신 그림, 아니 눈밖에 없고 왜 코하고 입이 없냐, 그래서 주문하신 코와 입도 왔다고 하면서 카톡이 하나 더 왔는데, 아유, 잘 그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며칠 전에 이제 찍은 사진인데, 아니 저 이런 그림은 죄송한데 그 제가 뭐 찹쌀떡도 아니고 뭐 저승사자도 아니고 약간 느낌이 좀, 예? 디제이 하는 임다. <laughs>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될 거래. 가격은 측정 불가. 디제이 임다. 아, 귀엽네. 오늘의 일 등은요, 바로 이분께 드리겠습니다. 시대 잭잭스.